안녕하십니까, 알쓰 배실장입니다. 무알콜 맥주 리뷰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는 분들 댓글도 좀 있었고요. 영상 조회수도 제가 만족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2탄을 준비해봤습니다. 제 입장에선 300 조회수도 많은 거거든요. <laughs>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무알콜 맥주 외에 얼마 전에 마트에 갔더니 좀 이렇게 종류가 업데이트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안 먹어봤던 종류, 거기 있는 것들을 다 쓸어왔습니다. 여러분 보고 계시지만 혹시 종류를 모르실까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산미구엘, 예, 필리핀, 그리고 호가든이 무알콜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호가든 많이 좋아하시죠? 예, 벨기에. 그리고 크롬바커, 이번엔 밀맥주 크롬바커입니다. 독일. 다음 웨팅어, 얘도 독일 겁니다. 그리고 번외편으로 비트버거 라들러 준비했습니다. 제가 라들러 맥주 참 안 좋아한다는 거 여러 번 설명드렸었습니다. 그래도 번외편으로 하나 있길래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오늘 참가자들 중에서 지난 챔피언 칭따오를 꺾을 자는 누구인가? 우선 디펜딩 챔피언 칭따오로 맛의 0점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무알콜 맥주 영상에 대한 결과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어서 이 칭따오와 크라우스탈러는 하나씩 더 사서 미리 먹어봤거든요. 그래도 역시 이 칭따오입니다. 크라우스탈러는 칭따오한테 상대가 안 돼요. 거의 뭐 메이저리그와 KBO 수준의 차이랄까요? <laughs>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강추 강추. 아, 좋아. 중국은 우리에게 미세먼지와 코로나 그리고 칭따오를 주었습니다. <laughs> 이런 시에. 자, 왕좌에 자리해 주시고요. 그럼 도전자들 일렬로 좀 서주시고요. 여러분들의 돈과 시간은 아주 중요하니까 빨리빨리 맛보고 이 칭따오와 비교해서 뭐가 더 낫다라고 신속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타자 산미구엘. 바로 앞에 있는 놈부터 한번 때려봐야죠. 아, 원래 산미구엘 맥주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저는요. 무알콜은 어떨까요? 야, 근데 향이 왜 이게 오줌 냄새가 나냐? 야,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여러분, 이거 먹지 마십시오. 저는 절대로 소변을 먹어본 적은 없지만 <laughs> 소변을 먹는다면 이런 맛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는 맛인데요. 촬영이 끝나도 얘는 먹지 않겠습니다. 얘는 버리겠습니다. 도저히 못 먹겠습니다. 얘 패스. 넌 저리 가. 다음 타자 호가든. 호씨죠, 호씨. 예, 조울호. 호가든을 많이 먹어봤으니까 그거와 비교해서 어떻게 다른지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쎄요. 호가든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이 특유의 오렌지 향 때문에. 근데 그 오렌지 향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이거를 맥주처럼 보여야겠다는 그런 마인드를 좀 버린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달아서 마시고 났을 때 그 입안의 잔여물들이 너무 찝찝하게 느껴집니다.
네, 탈락. 그래도 향 구현은 잘했습니다. 저리 가주시고요. 예. 자, 이제 남은 것들은 독일 3인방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지난번에 이 크롬바커 무알콜 먹었잖아요. 그때의 그 실망감을 이 바이첸이 만회해줄 수 있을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향기부터가 일단 불안합니다. 아, 무슨 부루펜 냄새가 나요. 이거는 너무 짭니다. 그리고 향이 전혀 맥주향 같지 않고 애기들이 많이 먹는 달달한 감기약 향 있죠. 딱 그겁니다. 근데 이 끝맛은 독일 맥주 특유의 그 진한 맛 있잖아요. 그거를 구현하려고 많이 노력은 한 것 같네요. 그래도 칭따오한테는 안 되지. 어쨌든 탈락. 자, 웨팅어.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하고 있는 맥주입니다. 왜냐면 웨팅어 그냥을 독일에서 먹어봤는데 굉장히 제 입맛에 맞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무알콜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좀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이거? 오, 이거 맥주 느낌 괜찮게 살렸어요. 막 완전히 잘 살렸다고는 할 수 없는데 지금까지 먹었던 것들 중에는 이게 월등하게 맛있습니다. 너무 달지도 않고 향도 거부감 들지 않고, 예, 맥주처럼 잘 구현해놨네요. 비교해서 먹어볼까요? 네. 그래도 칭따오가 더 맛있습니다. 뭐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전까지 먹었던 것들 중에는 이게 더 나은 맛입니다. 이게 제 생각에는 지난번에 먹었던 크라우스탈러 있잖아요. 그 정도 급은 됩니다. 얘는 일단 남겨두겠습니다. 그리고 번외편으로 준비한 비트버거 라들러를 먹어보도록 하죠. 이 레몬향. 아, 편의점 가면 파는 탄산 들은 비타민 음료 있죠? 그냥 그겁니다. <laughs> 이거는 무알콜 맥주가 아니고요. 그냥 레몬 음료입니다. 레모네이드에 탄산 아주 살짝 들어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향도 그 레몬 음료 특유의 향 잘 구현했습니다. 뭐 당연하겠죠. 이건 레몬 음료니까요. 아, 근데 조금 신기한 건 저는 라들러 맥주를 싫어한다고 많이 말씀드렸는데 진짜 라들러 맥주보다는 그냥 이 무알콜 라들러 음료가 제 입맛엔 더 맞는 것 같습니다. 라들러와 라들러 무알콜 둘 중에 먹으라고 하면은 라들러를 저는 워낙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무알콜을 먹을 것 같아요. 요거 딱 헬스하고 나와서 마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뭐 괜찮네요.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너는 뭐 이제 들어가 있고요. 예. 자, 제대로 된 결승전을 위해서 칭따오와 웨팅어 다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칭따오부터. 아유, 좋습니다. 칭따오 아주 깔끔해요. 그리고 무알콜임에도 불구하고 내 기분을 취하게 만드는 것 같아. <laughs> 자, 웨팅어.
이것도 맥주 재현을 잘했습니다. 비교를 해보면 맥주 중에서도 깔끔한 맥주가 있고 진한 맥주가 있잖아요. 이게 깔끔한 무알콜 맥주, 이게 조금 진한 무알콜 맥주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 무알콜 음료가 나에게 있어서 얼마나 정말 맥주 같은 기분을 내줄 수 있게 하느냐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이것도 나쁘지 않지만 칭따오가 월등하게 더 맥주 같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크라우스탈러 있죠? 2위 했던 크라우스탈러. 제 생각에는 순위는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1위 칭따오, 그리고 2위 웨팅어, 그리고 3위 크라우스탈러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합성. 자, 두 번째 경기였는데도 칭따오의 아성을 깨트릴 무알콜 맥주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지난번에는 크라우스탈러 먹지 말고 칭따오로 사라고 말씀드렸지만 요건 좀 다릅니다. 조금 다른 형태 여러 가지의 무알콜 맥주를 즐기고 싶으시다면 요 두 종류 정도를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 두 개가 서로의 어떤 반대되는 지점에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칭따오 마시면서 깔끔한 맥주의 맛도 즐기고 요거 마시면서 헤비한 맥주의 맛도 즐기고 그렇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두 번째 무알콜 맥주 대전을 치러봤고요. 승자는 역시 칭따오였습니다. 타이틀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축하합니다. 하오하오. 아, 이게 진짜 맛있어. 주변 마트를 돌아다니면서 또 다른 무알콜 맥주가 보이면은 사와서 다시 챔피언 칭따오와 맞짱 뜨게 해볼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건 무알콜이니까 취하진 마십시오. Thank you.